최고의 인기그룹 동방신기의 막내 최강창민이 바로 오늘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았는데요. 그 소식 와이드 연예뉴스에서 발빠르게 준비했습니다. 새벽부터 내리기 시작한 함박눈으로 온 세상이 하얗게 뒤덮인 가운데 오전 열한 시경 드디어 최강창민이 학교에 도착했는데요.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한다고 해서 선물 준비했거든요. 자, 예, 꽃이랑 그리고 먹을 거랑 모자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요.
진짜요?
먹을 거랑 모자도 준비했어요.
네. 어, 네, 고맙습니다.
네, 마음에 드세요?
아, 네. 뭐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최강창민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학교를 찾았는데요. 발걸음을 옮기기 힘들 정도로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어 결국 졸업식장이 강당이 아닌 교무실에서 최강창민만의 졸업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졸업장을 받기 위해 교실로 향한 최강창민, 친구들에게 인기가 정말 대단했는데요.
이렇게 인기가 많았어요? 같은 반 남자친구들한테? 선물 봤어요, 성적은?
아, 엠넷에서 주신 거, 예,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콘서트 때도 꼭 오세요. 뭐, 졸업인데 뭐 선물도 뭐 주지도 않는다 그러고, 오히려 많이 괴롭히기만 하더라고요. 일단 졸업 축하해주셔서 고맙고요. 어, 선물, 졸업 선물 기대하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촬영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가진 최강창민, 굉장히 행복해 보이죠?
성적은 잘 나오셨어요?
<laughs> 잘 나왔습니다.
<laughs> 어, 진짜요?
네.
어, 노력한 만큼?
네, 생각했던 만큼보다 잘 나왔습니다.
네. 어, 대학 가면 뭐 하고 싶으세요?
미팅이요.
아, 진짜요?
네.
어, 그럼 뭐 무조건 뭐 거의 킹카가 되는 건데 남들은 좀 미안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뭐 그런 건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그런 자리만 있다면 불러만 주십시오.
네.
네.
<laughs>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는 졸업 앨범, 최강창민의 사진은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 궁금해지는데요. 친절한 최강창민 군, 와이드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 친절하게 앨범 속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먼저 알려질 만큼 최강창민의 졸업사진 정말 잘 나왔죠? 최강창민의 졸업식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이제 대학 입학식을 앞두고 있는 예비 새내기 대학생 최강창민, 즐거운 캠퍼스 생활 누리길 바랄게요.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동방신기 최강창민입니다. 그냥 평범한 애 하나 졸업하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그리고 이제 사회인으로 돼가지고 더 성장하는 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